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여러분들 제가 오버워치 유튜버죠. 오버워치 유튜버 하면서 지금 놀랍게도 은장 레벨 일 찍은 오버워치 유튜버입니다. 다른 동네에서는 막 만렙을 찍었는데 전 이제 은장. 아무튼 제가 오버워치 유튜버인데 오버워치 유튜버 하면서 소재가 너무 고갈되니까 이것저것 다 했는데 제가 유일하게 어, 이 모드를 올린 적이 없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아케이드에 있는 저중력 모드입니다. 저중력 모드. 제가 뭐 여러가지 많이 하잖아요.
빠른 대전 클래식도 많이 하고 수수께끼 데스매치도 많이 해봤고 전개 스탠도 이미 했어. 섬멸전도 했고 수수께끼 영웅도 했어요.
네, 오버워치 수수께끼 영대봤는데 이 저중력은 제가 올린 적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재미가 없어서요. 재미가 응서서 제가 올린 적이 없습니다. 아, 물론 방송에서 몇 번 해본 적이 있는데 어, 너무 루즈해져. 그냥 계속 그냥 붕 떠다니고 죽고 붕 떠다니고 죽고 하니까 뭔가 루즈해져. 그래서 재미가 응서요. 그런데 예, 그거는 저의 착각일 수도 있죠. 그래도 이 저중력이 계속 있는 걸 보니까 하는 사람이 있는 거 아니에요. 하는 사람이 아예 없으면 오버워치에서 뺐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저중력 모드를 사람들이 왜 하는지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저중력은 이렇게 떠다녀요. 우리 팀도 떠다니죠?
네, 이게 끝이에요. 근데 뭔가 느낌이 굳이? 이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굳이? 뭐야, 상대 메이 사라졌어. 죽을 뻔했구요. 어, 일단은 잡혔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점프 습관이 있는 사람들한테 매우 안 좋아요. 진짜 점프하다 보니까 계속 막 높이 떠. 둠피는 무중력에도 강하다. 역겹군. 님들 애쉬가 겁에 질리면 어떻게 되는지 알음? 바지 애쉬암. <laughs> 어, 재밌는데 나는. <laughs> 이거는 점프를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점프를 하면은 움직이 봐봐. 점프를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점프를 하면은 뭐 루시오는 빨라서 그러는데 점프하면 대부분 맞추기 쉬워요. 봐봐요. 하나, 둘. 아, 나도 강제 점프. 오케이, 루시오. 아, 뭐야 여기. 얘 또 여기 있어. 얘 또 왜 떠다녀? <laughs> 나 여기 있어. 오케이, 잡아주고. 아니, 라인, 아니 왜 라인이 저기 있는 거야? <laughs> 왜 라인이 공중에 있는 거야 도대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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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기 힘들어. 어. 아, 비벼야 됐었는데 못 비볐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무중력에서 저중력이죠. 저중력에서는 그냥 이러고 다니는 거야. 일로와. 공중에 떠있는 위도우. <laughs> 위도우 잡기 개쉽죠? <laughs> 서로 위치 어디인지 몰라. 응, 도망가. 트레이서 뭐야? 아니, 트레이서 뭐야? 개빡치게. 아, 근데 공중에 떠다니니까 공중에서는 무빙을 할 수가 없어. 자, 위도우 잡으러. 오케이, 위도우 여기 떨어지는 거. 한 번 더 올라가. 와! 어이! 지야!
<laughs> 끝났다. 네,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자, 더 알아봅시다. 좋았어. 레킹볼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레킹볼 좋을 것 같아.
슈퍼 울트라 파이 드라이버 쓸 수 있어요.
자, 거점이 저기 있죠? 슈퍼! 아유, 슈퍼! 울트라 드라이버! 와, 도망가요. 슈퍼 울트라 드라이버! 오케이, 나이스. 위도우 잡았다. 자, 위도우 태어나는 거에 맞춰서 가볼게요. 자, 지금이다! 위도우 향해서! 아이, 까비, 까비, 까비. 다시, 다시. 아, 까비. 아, 걸려가지고 아까워라. 아. 뭐야. 와! 왜 미친! 드라이브 디바 미친놈아! 오케이, 잡아주고. 한번 갑니다. <laughs> 이 새끼가 <laughs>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와서 지랄이노. 이게 무빙이 없어져가지고. 레킹볼 좋다, 여기 무중력에서는. 자, 그 다음에 제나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나타. 제나타한테 간다! 지금이야! 좋아! 오케이, 도망가! 야, 이게 무빙이 없어서 잡기 쉽다. 예! <laughs> 야, 레킹볼 개사기야. 자, 한 번 더 갑니다. <laughs> 아니! <laughs> 자, 저기 뜨면은 죽을 수밖에 없어. 죽을 수밖에. 오, hi hi. 쭝쭝따 쭝쭝따. <laughs> 아, 아파. 이제다! <laughs> 야, 니네 뭐 이러다 먼저 때렸다. 이씨. 아! 메이 하자, 메이, 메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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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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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정도면은.
안 돼! 저중력이라서 비비지 못했당. 즐기려고 하니까 또 나쁘지 않게 재밌네. 이게 저중력 자체가 재밌다기보다는 저중력을 하려 온 직캠 유저들 때문에 재밌다. 오케이, 시작하자. 아, 갑자기 뜨끈뜨끈하고 든든한 곱창 전골 먹고 싶다. <laughs> 아주 그냥 발악하는 게 귀여워요. 아야, 야, 근데 이거 루시오 나쁘지 않네. 생각해보니까 파라도 나쁘지 않겠다 여기서는. 어, 잠깐, 그 자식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야, 어디까지 쫓아오냐? 그건 쫓아와라. 아씨, 어디까지 쫓아오는 거야 겐지? 둔피라서 쫓아왔나? 자, 오른쪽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laughs> 공중에서 부셔버리기. 와, 너무 아프고 할 게 없네 딱히. 자, 밀자 밀자 밀자. 와! 루시오가 재밌는 것 같아. 뭔가 이동할 수 있는 이동기 있는 애들이 재밌는 것 같아. 오, 이러고 있으면 헤드를 안 맞기 때문에 이런 무빙은 필수야. <laughs> 뭐야, 바스티온 왜 떨어져? 어! 와, 애들 많은 거 봐. 나도 위도우 날까? 좋은 거는 레킹볼이 좋다. 막 이런 것도 할 수 있겠다. 아, 까비. 아씨, 아쉬워라. 저거 잡을 수 있었는데. 여기 무중력이 좋은 게 이런 데로 올라갈 수가 있어. 이런 데서 계속 있을 수가 있어. 무중력이라서. 이런 게 가능해. 대신 힐 못 받아요. 힐 받을 준비하지 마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서 숨지 마.
와, 들켰다! <laughs> 아, 개꿀 빼고 있었는데. 비벼야 된다, 얘들아. <laughs> 아, 나 비볐는데 내가. 아, 다 했는데 내가. 아, 까비. 아. 저중 모드 해보니까 느낀 점은 방금 판도 초반엔 재미없었거든요? 근데 후반에 뭔가 알아내니까 재밌는 것 같아. 저중력인 거를 이용하면 재밌고, 저중력인 거 모르고 그냥 일반 오버워치 하듯이 하면은 노재미네요. 그래서 저중력은 저중력을 이용하면은 나름 재밌고, 근데 저중력을 이용하는 좀 전략을 만들자니 저중력이 매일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좀 그렇기도 하고, 그렇다고 저중력이 있을 때 즐기기에는 저중력이 많이 나온 건 아니라서, 근데 막상 저중력인 걸 이용하면 재밌네요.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